오는 2월 14일 연인들의 명절이라 불리는 밸런타인데이죠. 이런 시기에는 달콤한 로맨스를 그린 영화들이 많이 개봉을 하는데요. 이 가운데 최근 노년의 사랑 이야기도 스크린에서 심심치 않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영화 속에서 그려지는 노년의 사랑, 그 다채로운 이야기와 함께 하시죠. 스포츠동아 윤효수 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최근 극장가에서 영화 수상한 그녀가 흥행 중이죠.
네.
이 영화가 이렇게 흥행을 할 수 있었던 데에는 아무래도 가족 단위의 관객들이 큰 힘을 발휘했다, 이렇게 평가받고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심은경 씨 그리고 Na Moon Hee 씨가 주연한 수상한 그녀는 지난 설 연휴를 앞두고 1월 22일 개봉을 했는데요.
네.
일요일이었던 어제 9일 현재까지 573만여 명의 관객을 불러모으면서 여전히 흥행을 하고 있습니다. 판타지 코미디 장르의 작품인데요. 영화는 이제 칠순이 된 할머니가 어느 한순간에 20살 꽃다운 시절의 외모로 변하면서 벌어지는 해프닝을 그리고 있습니다. 특히 그 인생을 살아오면서 놓쳐버린 지나간 청춘의 시절을 다시 한번 경험을 하게 되고 그러는 사이에 지난 세월에 다 할 수 없었던 이러저런 그 자신들의 꿈을 실현해가면서 한편으로 또다시 찾아오는 로맨스에 설레는 그런 이야기도 담아냈습니다. 영화는 그래서 20대부터 70대 노년의 삶까지 그 주인공의 이야기를 아우르면서 가족 관객들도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관람 포인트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코미디 장르라는 점도 크게 흥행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예, 이 영화 속에서는 노년의 사랑이 아주 주된 소재로 등장을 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 관객들 사이에서 이 노년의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나 싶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영화 속에서 20살 청춘으로 돌아간 주인공은 각각 그 20대와 30대 남자들로부터 호감을 얻게 되는데요.
네.
그러면서 주인공은 오래전 느껴보지 못했던 청춘의 로맨스라는 그런 새로운 달콤함을 맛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영화 속에서 노년의 사랑 역시도 젊은이들의 것 못지않은 그런 순정함 또 지고지순함을 갖춘 그런 것을 보여주는 인물이 있는데 바로 이 주인공의 어린 시절부터 함께해온 남자의 모습입니다. 배우 박윤환 씨가 연기하는 박 씨라는 인물인데요. 주인공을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아가씨라고 부르면서 짝사랑을 해왔고 또 지켜주려는 남자입니다.
네.
단순한 노년의 모습이라기보다는 세월은 흘렀지만 순수한 사랑만큼은 연령의 차이를 떠나서 누구에게나 똑같다, 이런 사실을 보여주면서 감동을 자아내는 것 같고요. 영화 수상한 그녀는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어머니들의 살아온 인생을 또 웃음을 통해서 전해주면서 우리 부모 세대들의 사랑 이야기 역시도 젊은이들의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또 다른 한 축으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예, 수상한 그녀를 통해서 이런 노년의 삶, 노년의 사랑에 대해서 이러한 공감대를 이끌어낼 수 있었던 데에는 20대의 외모로 70대 할머니를 표현한 주연 배우 심은경 씨의 열연이 참 큰 몫을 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예, 물론입니다. 심은경 씨는 극중에 그 주인공의 외모상 나이로 20살로 등장을 하는데 실제로도 올해 20살이 된, 그래서 성인이 된 그런 배우입니다.
네.
심은경 씨는 이번 영화에서 칠순 노인이 청춘의 몸을 되찾은 뒤에 벌어지는 이야기를 이끌면서 걸쭉한 호남 사투리와 함께 이야기를 펼쳐갑니다. 많은 이들의 호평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그 20살 여배우로서는 쉽지 않았을지도 모르는 여러 가지 능청스러운 모습을 표현하면서 관객에게 많은 웃음을 선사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아역 배우 시절부터 다져진 실력과 재능이 이제 비로소 힘을 발휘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심은경 씨의 연기력을 이끌어낸 연출자 황동혁 감독의 힘도 컸을 것 같습니다.
네.
심은경 씨는 이번 영화로 2001년 써니, 그리고 2012년 광해 왕이 된 남자에 이어서 3연속 흥행을 이루면서 충무로의 새로운 기대주로 떠오르는 상황입니다.
예, 그러고 보니까요, 심은경 씨가 출연했던 이 광해 왕이 된 남자의 이 추창민 감독도 노년의 애틋한 사랑을 그렸던 작품을 연출한 적이 있었죠.
예. 예, 그렇습니다. 2011년 연출했던 영화 그대를 사랑합니다라는 작품이었는데요.
네.
웹툰 작가인 강풀 씨의 원작 만화를 스크린으로 옮긴 작품입니다. 이순재, 송재호, 윤소정, 김수미 씨가 주연을 한 작품인데요. 이제 남은 인생의 세월이 얼마 되지 않을 것만 같은 이들이 이 생의 마지막이 될지도 모를 로맨스, 그리고 애틋한 사랑을 펼쳐가는 그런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원작 만화는 많은 이들의 감동과 눈물을 자아내면서 인기를 모았지만 사실 당시 그 상대적으로 적은 규모의 제작비를 들여서 만든 동명의 영화는 이 노년의 사랑 이야기에 대한 선입견 때문에 개봉 당시 흥행에 대한 큰 기대를 얻지 못한 것도 사실입니다.
네.
하지만 영화는 150만 명의 관객을 넘어서면서 제작비 혹은 마케팅 규모 등에 비하면 상당한 흥행력을 발휘했는데요. 두 노인 커플의 슬프지만 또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더 많은 이들의 공감을 자아낸 그런 성과를 이뤘고, 또 원작 만화의 감성이 고스란히 스크린에 옮겨지면서 더 많은 그런 젊은 관객들을 극장으로 불러 모았던 것 같습니다.
예, 영화 은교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박해일 씨가 70대 노시인으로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요. 이런 이 노시인의 사랑에 관한 욕망, 또 질투를 그리기도 했죠.
예, 박범신 작가의 동명소설이었죠. 은교를 스크린에 옮긴 작품이었는데요.
네.
박해일 씨의 노인 연기, 그리고 여기에 신예였던 김고은 씨의 파격적인 연기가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영화는 70대 노시인이 어느 날 맞닥뜨린 여고생의 모습을 보면서 그동안 잊고 살았던 청춘의 설렘, 또 사랑에 대한 욕구와 욕망을 다시 불러일으키는 그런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역시 사랑에 관한 욕망이란 모든 인간의 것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임을 섬세하게 포착한 그런 작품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여고생 은교를 만남과 동시에 뭔가.
예, 사실 노년의 이야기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요.
네.
좀 죽음을 앞두고 살아온 세월들로 이제 덤덤하게 운명을 받아들이시지만 관객들로 하여금 뭔가 좀 진한 여운을 남기는 그 어떤 무언가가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예, 아마 대표적인 작품을 꼽자면 아무르라는 영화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지난 2012년 칸 국제영화제에서 황금 종려상을 받은 작품입니다. 세계적인 거장 미카엘 하네케 감독의 연출작인데요. 행복한 노년의 일상을 살아가던 음악가 노부부가 그중 그 아내가 갑작스럽게 병에 걸리면서 죽음을 맞아가는 그런 과정을 차분한 시선으로 그린 영화인데, 하지만 이 이야기 속에 삶과 죽음 그리고 사랑의 의미에 대해서 상당히 세밀한 이야기를 펼쳐놓으면서 많은 관객에게 진한 감동을 안겨주었던 것 같습니다.
네.
또 기억을 잃어가는 아내를 위해서 젊은 시절 써놓았던 러브스토리를 들려주는 이야기 노트북이나, 역시 아내를 기억하지 못하는 남편과 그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아내 이야기를 로맨틱하게 담아낸 러블리 스틸이라는 작품도 세월의 흐름과 함께 그 세상과 멀어져가는 노년의 모습으로 많은 관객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작품들로 꼽히고 있습니다.
예, 이제 밸런타인데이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
예.
노년의 사랑을 그린 작품들 속속 개봉을 기다리고 있죠.
우선 20일 개봉을 앞둔 해피엔딩 프로젝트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아마도 방금 말씀드린 아무르 혹은 노트북이나 러블리 스틸 등과도 상당히 일맥상통하는 그런 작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80대 후반의 남편이 알츠하이머에 걸린 아내를 위해서 직접 그 맞춤형 집을 짓기로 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실화를 바탕으로 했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맞닥뜨리는 현실의 높은 장벽, 그리고 이 노부부가 과연 어떤 과정을 거치면서 절망을 딛고 또 새로운 희망을 찾아가는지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앞서서 13일 개봉하는 르누아르라는 작품은 그 프랑스 인상파 화가인 오귀스트 르누아르의 삶을 다루면서 그 속에서 노년기에 접어든 화가가 한 누드 모델을 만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노년의 사랑 이야기를 담은 영화들은 그 중장년층 관객이 상당히 늘어난 그런 상황에서 이에 호응하는 제작진, 특히 그 영화적 소재를 더욱 다양하게 해가려는 제작진의 노력이 맞물린 그런 상황에서 시선을 모으고 있는데요.
네.
이런 흐름은 앞으로도 이어지면서 우리 스크린을 더욱 풍성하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사랑을 하고 싶은 마음, 사람에게 설레는 마음에는 나이가 크게 중요치 않은 것 같습니다. 노년의 사랑도 젊은이들 못지않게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 이런 대중적인 공감이 영화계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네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동아 윤여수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